네, 안녕하세요. 5월 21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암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의 말씀입니다. 마태복음 13장 44절의 말씀, 우리 함께 세 번 연속해서 읽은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네, 오늘 외우는 이 말씀은요, 마태복음 13장 안에는요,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천국에 대한 가르침들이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풀어주신 그 말씀입니다. 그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부터 시작해서 가라지 비유도 나오고요. 그리고 진주를 구하는 거, 그리고 각종 물고기를 그물에 치는 비유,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여러 가지로 들려주시는 장면이죠. 이 장면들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우리가 외우는 말씀인 건데, 그게 우리가 어린이 찬양으로 많이 알고 있는 천국은 마치, 그 찬양의 배경이 되는 말씀이죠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. 그 찬양에서 뭐라고 표현하죠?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서, 그러니까 있는 거 다 팔아서라도 그거를 산다. 그 밭을 산다. 그러면 그 보화도 내 것이 되니까. 네, 그런 말씀이죠. 그만큼 천국은 소중하다, 중요하다. 내 모든 걸 다 팔아서 사도 이익일 정도로, 네, 중요한 거라는 겁니다. 맞는 말이죠. 맞는 말씀이에요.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걸 뭘 팔아서라도 천국을 얻을 수 있다면 여러분 뭔들 못 팔겠어요? 그렇지 않아요? 이 세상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귀한 걸 내놓아라. 그럼 천국을 줄게 라고 한다면 아유, 그거 100개라도 드리죠.
그렇게 천국은 소중한 곳입니다. 천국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 소유해야 되는 곳이에요. 네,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을 마음속에 품고 이 마음에 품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또 오늘 하루를 우리 함께 살아가 봅시다. 자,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네, 우리 그럼 빈칸 채우기 한번 해볼게요. 함께 출발하고요. 제가 멈춰도 여러분들 멈추시지 말고 빈 자리를 마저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요. 천국은 시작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기뻐하며 돌아가서 그 밭을 사느니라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바꿔서 여러분들 먼저 출발합니다. 천국은 시작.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다시 바꿔서 할까요? 함께 출발합니다. 천국은 시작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기뻐하며 돌아가서 그 밭을 사느니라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다시 바꿔요. 여러분들 먼저 출발합니다. 준비 시작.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네, 다 외워진 것 같죠? 어려운 말씀이 아니니까. 자, 그럼 우리 함께 한 번 더 읽어본 후에 마저 진행할게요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
자, 여러분 다 외워주셨으면 이제 눈 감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눈 감고, 눈 뜨셔도 돼요. 어차피 안 띄워드릴 거니까 눈 뜨시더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말씀을 되새겨 보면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죠? 안 보고 하는 거예요. 자, 천국은 시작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한 번 더 할까요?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. 아멘. 네, 오늘 하루 동안 이 말씀을 계속해서 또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해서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해서 이 말씀이 내 안에 온전히 새겨지고 그로 인해서 내가 천국을 소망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